배우 오윤아의 발달장애 아들 민이가 드디어 서빙에 성공했다. 10일 KBS 편스토랑에서는 오윤아가 15세 자폐증 아들 민이와 함께 일일 식당 달팽이 식당을 운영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오윤아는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의미를 담은 달팽이 식당을 운영하는 이유에 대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지? 라고 생각하는 보호자들이 많고 나 역시도 그랬다라며 그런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해드리고 싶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오윤아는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아이를 키워내면 우리의 희망과 바람처럼 아이들은 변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다고 했고, 민이 역시 처음에는 모든 게 서툴기만 했으나 서서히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감동을 자아냈다. 첫 손님에게 메뉴판을 가져다 줘야 하지만 갑자기 노크하듯 손님 머리를 두드렸던 민이, 낯선 공간에서 낯선 사람을 만나는 게 힘들었던 민이는 일하다 말고 뛰어나가고 음식이 담긴 카트를 식탁 옆에 툭 놔두고 가버리는 등 서툰 모습이었으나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다. 두 번째 손님이 등장해 저희 메뉴 주문할게요 라고 외치자 곧바로 달려가 주문한 메뉴를 차분히 받아쓰는 민이, 비록 다 작성한 주문서를 가져가지 않아 웃음을 자아냈으나 디저트를 서빙해야 할 정도의 시간이 흐르자 민이는 이전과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다. 음식을 손님 앞에 가져다 줘야 함에도 식탁 옆에만 두고 가버렸던 민이는 디저트 그릇 두 개를 야무지게 손님 앞에 가져다 준 뒤 스푼까지도 식탁에 잘 내려놓는 변화를 보여주어 보는 이들을 모두 환호하게 하는데, 아들의 변화가 놀라운 엄마 오윤아는 제 기대 이상으로 잘 해줘서 제가 오히려 민이를 과소평가했던 게 아닌가 싶었다라고 기쁨을 드러냈고, 이연복은 윤아씨가 민이를 세상 밖으로 끌어낸 게 너무 잘한 것 같다. 사회성이 정말 좋아졌다고 뭉클해했다. 민이에게 수영을 가르쳐주었던 박태환도 이날 식당을 찾아와 민이랑 수영한 이후 많은 연락이 온다. 장애인 친구들한테도 연락이 오고 민이한테 고맙다라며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을 뛰어넘은 거고 그건 민이가 바꾼 거다. 아직 장애인에 대한 벽이 너무 높은데 저도 수영장에서만큼은 그 벽을 낮추는데 도움이 되고 싶다고 밝혀 감동을 자아냈다.
자폐증은 사회기술, 언어, 의사소통 발달 등에 있어서 지연되거나 또는 비정상적인 기능을 보이는 발달장애로 자폐증 환자 가운데 75%는 지적장애를 동반한다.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야.